오늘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을 읽고 묵상해 보겠습니다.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아멘. 그래서 출애굽기는 나오다 출, 애굽을 탈출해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집트 지역이죠. 모세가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 나왔습니다. 탈출해서 나왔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는 성막을 만드는 법을 말씀해 주셨고 이십칠 장은 번제단 제작법과 성막의 뜰, 등대에 쓰일 기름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팔 장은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 이십구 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규례가 나옵니다. 제사장 직분은 누가 행하는 겁니까? 레위 자손이 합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르우벤, 시므온, 레위, 레위 자손, 레위 자손이 누가 있습니까? 모세와 모세의 형 아론. 그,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레위인으로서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지요. 그런데 레위인이라고 됩니까? 제사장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예복을 입으라고 하시지요. 제사장 예복. 그런데 아무리 레위인이고 제사장 예복을 입었다고 바로 제사장 할 수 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제사장 위임식 절차, 과정을 거친 다음에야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구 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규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했습니까? 다 필요한데 이제 젊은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수양 두 마리, 그리고 무교병, 이제 누룩을 넣지 않은 빵입니다. 그리고 기름 섞은 이제 무교 과자, 그리고 기름 바른 전병을 바구니에 넣어가지고 이제 그게 나중에 쓰입니다. 그리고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 앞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이제 의복을 입히죠. 속옷, 겉옷, 에봇, 그리고 판결 흉패, 그리고 띠를 띠고 머리에 관을 쓰고 성패를 달고. 오늘 말씀은 계속 그렇게 이어집니다. 이제 제사장 예복을 다 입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칠 절 Take the anointing oil. Anoint가 이제 기름을 바르다는 뜻입니다. Anointing oil을 취해라. 기름을 바르는 기름을 취해라. 관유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그래서 기름을 가져다가 and anoint, 그리고 기름을 부어라. Him by pouring, 그것을 기름을 쏟음으로써 on his head, 그의 머리에 쏟음으로써 그의 귀에 기름을 바르라, 발라라. 그래서 한국말로 번역되기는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라. 이제 그렇습니다. 제사장 위임식을 하는데 지금 다 씻었습니다. 제사장 예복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유, 그러니까 기름입니다. 기름을 가져다가 그 머리에다가 쏟아 부어서 이제 기름을 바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사장 위임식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신기한 게 보면은 지금은 이제 제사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나중에 왕을 세울 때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다윗 왕을 이제 세울 때 있지 않습니까? 사울 왕 때 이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사울 왕이 진멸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호와의 신이 떠나고 하나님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하고 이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이제 내가 선택한 자를 이제 왕, 왕으로 삼아야 되니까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새의 집에 갔는데 그 아들들이 여럿 있었는데 이제 막내 요셉, 아 막내 다윗, 양치는 다윗. 그래서 아, 저 막내까지 다 데려오라고, 그 전에는 내가 식사 안 한다고 해서 이제 결국 다윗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 자한테 기름을 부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무엘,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한테 기름을 부었습니다. 당장은 왕이 안 됐습니다. 이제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는데, 그래서 기름을 부은다. 왕을 세우거나 선, 지금 제사장 직분 위임식을 할 때나 지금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머리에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래서 지금 제사장 위임식에 관유를 머리에다가 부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사장 이제 위임식의 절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티비나 이런 거에서 볼 때 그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왕이 이제 즉위식을 할 때 보통 어떻게 합니까? 이제 왕복 이제 다 입고 예복 입고 그리고 이제 그걸 하는 것 같습니다. 뭐냐? 왕관을 이제 수여해 주는 거죠. 왕관을 이제 전달해 주는 건 머리에 씌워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거와는 다르게 이제 지금 선지 제사장 이걸 할 때 이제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이제 다윗 왕을 그거 이제 왕을 삼을 때 머리에다가 기름을 바르는 것. 머리에다가 기름을 바른다. 기름을 붓는다. 이게 이제 절차상 그런 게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칠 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관유를 가져다가 그 머리에 부어 바르고, 하나님, 제사장 직분을 이제 수행하려면은 그 제사장 위임식이 꼭 필요합니다. 아무리 레위 자손이라고 해도, 그리고 제사장 예복을 입었다고 해도 절차를, 위임식을 거친 다음에야 제사장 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니까 이제 물로 씻고 제사장 예복을 다 입고, 그리고 오늘은 관유를 그 머리에 붓는 과정이 나옵니다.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는다. 왕을 세울 때도 머리에 기름을 붓고, 지금 제사장 위임식을 할 때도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붓는 과정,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의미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절차를 진행을 해야 제사장 직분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렇게도 하시는데, 하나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을 아름답게 이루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